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JavaScript, TypeScript 기초를 알고 시작하기 바랍니다. ver.2021 노베이스 모던 웹개발 첫 번째 강좌인 React 시작 전에 알아야 할 JavaScript, TypeScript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듣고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교행님입니다. 듣고 왔죠, 그죠? 지루한 언어 강의 듣느라 고생 많았어요. 이제 우리가 콘솔 화면을 떠나서 진짜 화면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좀 가질 겁니다. TypeScript만 가지고 web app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무지하게 어려워요. 그래서 유능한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해 볼 겁니다. 그 도구 중 하나가 바로 React예요. 그 중에서 2019년에 적용된 component 만드는 방식인 hook을 사용해 볼 거예요. 이 강의에선 React에 대해 많은 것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당장 우리가 화면 만드는 세계로 뛰어들 만큼만 알아보고 다음 강의인 CSS로 넘어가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React는 대체 뭐지? React는요, frontend 라이브러리라고 공식 문서에 써져 있어요. 둘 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Frontend는 뭐고 라이브러리는 뭐지? 단어부터 알고 갈게요. Frontend, 더 정확한 말로는 클라이언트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frontend라는 말 싫어해요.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Frontend, front 뭐 앞에 보는 단, 앞단이라고도 하는데, 근데 뭐 사실 뭐 저 와닿지가 않아요. 그 대신에 클라이언트라고 저는 말하는 거를 더 좋아합니다. 클라이언트 뭡니까? 사용자라는 뜻이에요. 사용자가 앱을 사용할 때 눈에 보이는 화면을 말해요. 그게 바로 뭡니까? 브라우저죠. 크롬, 파이어폭스, 사파리, 웨일, 엣지, 익스플로러는 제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React는 frontend, 즉 클라이언트 개발할 때 쓰는 겁니다. 반대말로는 backend라는 게 있는데 정확한 말로는 서버를 말하는 거예요. 저 backend라는 말은 별로 안 좋아해요. 정확하게는 서버를 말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앱이 작동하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 backend예요. 그럼 frontend와 backend는 알겠고 라이브러리는 대체 뭐지? 라이브러리는요, 주방 도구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어디서 complain 걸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쉽게 쉽게 말해서 라이브러리는 주방 도구예요. 우리가 라면 끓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라면 하나 끓이려고 냄비, 국자, 튀김 젓가락, 집게까지 만들지는 않죠. 막 여러분 라면 끓이려고 막 냄비 용접하고 막 그래요? 그러지는 않아요. 라이브러리는 미리 작성해 놓은 코드 모음이에요. 내가 쓰고 싶은 코드는 사실 구글링 해보면 다 있어요. 수많은 선배 개발자들이 여러분들이 마주치는 문제 정도는 이미 직접 경험해봤고 그리고 미리 그 해결책을 만들어 두어서 공짜로 인터넷에 올리고 있어요. 우리가 배워볼 React는 스스로 라이브러리라고 광고하는데 저는 동의하지는 않아요.
Framework는 식당 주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라이브러리의 좀 더 센 표현이에요. 왜? 규칙이 부여된 공간이에요. 우리가 설거지하고 바닥에 내팽개치거나 가스레인지 위에 올라가서 감자 깎지는 않아요. 왜? 주방에는 규칙이 있으니까. 설거지하는 곳, 재료 다듬는 곳, 익히는 곳이 분리되어 있고 직원별로 해야 될 일이 정해져 있어요. 혼자 멋대로 행동하면 셰프한테 쫓겨나죠. 왜 그래요? 수천 년 동안 음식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정해진 틀이 있으면 일하기 되게 편리하다는 거예요. 인터넷이 등장하고 나서 사람들이 웹을 상업적으로 쓰기 시작하면서 자기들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발전을 했겠죠. Framework는 주방처럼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그 시스템대로만 잘 따라서 움직이면 괜찮은 요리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React는 framework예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하다 보면 API라는 걸 들어보게 될 건데 이건 가스레인지 손잡이 같은 거예요. 손잡이 돌리면 어떻게 돼요? 불이 켜지죠. 손잡이와 화로 사이에 어떤 장치가 있어서 돌리면 불이 켜집니다. 당연하게도 손잡이하고 화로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면 마법을 부리지 않는 이상 불은 켜지지 않아요. API는 두 프로그램이 서로 통신할 수 있도록 하는 중개자 같은 겁니다. 이 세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는데 사실 개발자들도 자기들도 정확하게 이것들 차이가 몰라서 서로 이게 라이브러리인지 framework인지 API인지 묻기도 해요. 저도 이 강의 자료 만든다고 정확한 정의를 찾아봤어요. 무슨 뜻이냐? 이걸 설명하긴 했지만 정의 자체를 정확하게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핵심은 뭡니까? 파란색으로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깔 칠해놨죠? 미리 만들어 놓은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어떤 것들이라는 겁니다. 어떤 코드들이에요. React도 미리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그 미리 만들어 놓은 코드들 돈 내고 써야 될까요? 우리가 윈도우나 한글, 포토샵 같은 거 쓰려면 돈 내고 써야 되잖아요. 라이센스 그 이용료 지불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React는 공짜입니다. 소스 코드도 공개되어 있어요. 코드도 공개해버리고 아예 사용료도 받지 않고 공짜로 풀어버리는 거를 이제 오픈 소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개발을 정말 잘하게 되면 React를 여러분들이 직접 그 React의 뭐 잘못된 부분이라든지 새로 이제 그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추가해서 올릴 수 있을 정도예요. 이렇게 코드도 공개해버리고 아예 사용료도 받지 않고 공짜로 풀어버리는 걸 오픈 소스라고 합니다. React도 오픈 소스의 개발자들이 이렇게 돈 욕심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놓고 개발 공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React는 뭐다? Frontend, 즉 클라이언트에서 쓰는 미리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근데 왜 하필 React일까? 경쟁 기술이 없을까요? 있어요. 지금 가장 큰 경쟁자는 아마 Svelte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Vue.js도 얼마 전에 이제 버전 3가 나왔어요. 순수하게 JavaScript, TypeScript만으로도 개발 가능해요. 근데 왜 하필 React인가? 다음 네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일단 시장 점유율이 매우 높습니다. 업계 표준이라고 말해도 동의하지 않을 사람 없을 거예요. 경쟁자 Vue.js, Svelte에 비해서 월등합니다. 신규 프로젝트 대부분 React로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페이스북이 만들었고 직접 관리를 합니다. 우리가 TypeScript 왜 배웠죠? 마이크로소프트라는 든든한 대기업이 만들었고 관리하니까요. 시장에서 대기업이 직접 관리한다는 건 대단한 강점입니다. 앱을 component로 나누어 개발한다. 사실 이거는 이제 구식 기술인 jQuery 이후에는 다른 기술들도 마찬가지여가지고 React의 독자적인 장점이라 보긴 힘들 것 같고요. Hook을 사용한다. 2019년에 나온 기술인데 이것 때문에 React 진입 장벽이 확 낮아졌어요. 만약 hook이 없었으면 여러분들한테 입문용으로 <clears throat> React를 소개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폴로라고 나중에 여러분한테 이제 그 따로 강좌를 만들 건데 GraphQL 라이브러리가 하나 있는데 아폴로 공식 tutorial은 React로 쓰여져 있습니다. 왜? 업계 표준이니까. 개발 환경 세팅 따로 하지 않습니다. 대신 CodeSandbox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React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게 좋냐면 TypeScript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컴퓨터가 윈도우든 맥이든 우분투든 민트든 크롬 브라우저만 깔려있으면 언제든지 실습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sandbox, 이 sandbox 뭐냐면 사전 찾아보면 어린이들이 장난치는 모래놀이통을 의미합니다. 외부 환경과 격리된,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뭐가 깔려있는지 상관없이 외부 환경과는 완벽하게 격리된 우리의 코드를 테스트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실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는 CodeSandbox 메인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GitHub 아이디가 있으면 GitHub으로, 구글 아이디가 있으면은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해주시고 들어와 주세요. 저는 제 메인 화면에 들어왔어요. 저는 미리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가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많은데 일단 New Sandbox 한번 클릭해 볼게요. 여기 있는 New Sandbox 클릭해 보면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뭐 심지어 나중에 배운 뭐 아폴로 서버 이런 것도 나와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할 거는 TypeScript를 배웠으니까 React TypeScript라는 걸 써볼 겁니다. React하고 React TypeScript 뭐가 다르죠? TypeScript를 쓴다는 게 다르고 그리고 그 형태도 달라요. 프로젝트 나중에 까보면 알겠지만 확장자가 TSX로 나오거든요. 그 일반 React는 이제 JS로 나올 거예요. JS로 나오고 이거는 TSX로 나오니까 그냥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VS Code 깔아가지고 환경 설정을 다시 해보는 일이 있을 건데 그때도 이제 제가 create react app 해가지고 TypeScript 모드로 하는 법을 그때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이걸 클릭해 볼게요. 클릭을 하면 조금 시간이 걸렸다가 이렇게 나오죠. 그죠? 이렇게 나오고 지금 이렇게 red line 나온 다음에 조금 로딩이 지나가면 이렇게 짠하고 없어지거든요. 제목 한번 바꿔봅시다. 제목 조교행님 이렇게 바꾸고 배워보자 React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따로 컨트롤 S를 안 눌렀는데도 이렇게 즉각 즉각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 URL로 이제 접속을 가능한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바뀌지 않았죠. 왜 바뀌지 않았을까? 여기서 컨트롤 S를 누르면 포크라고 하는 걸 하게 되는데 컨트롤 S 누르면 포크 되어서 새로 고침하면 이렇게 잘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포크가 되었으면 이 모든 창을 닫고 다시 열어서 Code Sandbox 이렇게 열면 이거는 template 만드는 거고 그 sandbox 만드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제일 최신 거 클릭을 하면 그대로 저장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 신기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당장 휴대폰 켜보세요. 여기 보면은 그 아까 말씀드렸던 URL 있죠? 이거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한번 화면 정지해 놓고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화면에 이게 뜰 겁니다. 여러분들의 모바일 화면에 이 코드가 뜰 거예요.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 URL 쳐가지고 그 내 페이지를 친구한테나 아니면 교수님한테나 뭐 보여주고 싶을 때 이 Code Sandbox를 이용하면 되게 편리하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서버 연다고 낑낑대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모바일에서 다 확인해 봤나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프로젝트 이름 한번 설정해 봅시다. 여기 가시면 sandbox info라고 있거든요. 클릭을 하고 여기에 보면 오우, 제 이름 나왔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타이틀 조교행님 뭐 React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고 이제 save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뭐가 좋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켰을 때 이 밑에 제가 설정해둔 이 프로젝트 이름이 나와요. 이거 그대로 클릭해서 계속 작업 진행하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React 버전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React 버전이 뭡니까? 17.0.2라고 떠 있네요. 그죠? TypeScript 강의 때도 TypeScript 시작하기 전에 버전을 읽었는데 버전이 왜 중요한지 버전에 대한 설명만 하고 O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들은 버전이 좋으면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줄 알아요. 윈도우 11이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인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윈도우 10보다 좋을 거라는 거 우리가 기대를 하잖아요. 근데 개발자들은 버전이 올라가면 긴장해야 됩니다. 물론 좋아지니까 버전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긴장해야 돼요. 왜? 함부로 업그레이드 하면 안 됩니다. 지금 React 버전이 17.0.2인데 그 이 맨 앞자리 두 개 숫자가 업그레이드 되면 두 개 숫자가 업그레이드 되면 큰일 난 거예요. 제가 가르치는 지식이 옛날 지식이라서 코드가 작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주 심각하게 코드가 바뀐 겁니다. 즉 React 17과 18은 다른 기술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version up 하고 싶으면 뭐가 바뀌었는지 공부하고 공부하고 version up 하셔야 돼요.
이 버전, 이 특히 앞자리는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이 비단 React뿐만 아니라 나중에 Node.js나 뭐 npm 뭐 이제 다른 라이브러리들도 이제 쓰게 될 건데 그때 앞부분의 버전을 굉장히 신경 써 주셔야 돼요. 다음 볼까요? 두 번째 숫자는요. 두 번째 숫자는 새 기능 추가를 말합니다. 업그레이드 해도 여러분들의 코드는 정상 작동할 거예요. 이 신기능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뭐 무방합니다. 다음 세 번째 숫자는 버그 수정을 말합니다. 우리 입장에선 매우 좋은 버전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추가로 이 둘 중에 더 높은 버전은 위에 있는 놈입니다. 이거 소수가 아니에요. 뭔 소리냐면 이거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자연수라서 이게 더 높은 버전이에요. 20하고 2하고 같지 않아요. 20과 2의 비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OT를 마치고 아직 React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하나의 관문이 더 남아 있어요. HTML을 배워야 합니다.